아, 진짜 더럽게 끊기네. 음질은 왜 이 모양이야? 안녕하세요, 모태솔로몬입니다. 제가 갑자기 투정을 이렇게 늘어놓다 보니까 약간 당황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제가 QCY T3는 오늘까지 한 달 정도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좀 불편한 점이 딱 4가지가 있더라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첫 번째 단점으로 꼽는 것은 끊김 현상입니다. 양쪽 다 끊어지는 그런 현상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한쪽이 들렸다가 들리지 않았다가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페어링이 양쪽으로 이렇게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한쪽이 끊겼다가 어쩔 때는 오른쪽이 끊겼다가 왼쪽이 끊겼다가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정신없게 만들더라고요. 그러다가 연결이 또 되면 연결되는 그 특유의 그 연결음, 이게 들리면서 음악을 듣는 자체를 방해를 하고 있어요. 특히 지하철이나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공간에서는 심하고, 그러지 않더라도 집에서 사용할 때도 이런 현상이 가끔 나타나거든요. 이 부분은 제가 뽑기 운이 없어서 그런지 아니면은 이 실내 환경이 문제가 있는지 그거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거는 상당한 심각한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 지적하고 싶은 부분은 음질입니다. 어떤 리뷰어 같은 경우에는 공간감이 뛰어나다는 그런 평가를 내놓기도 하는데요. 제가 음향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이 자체를 전체적으로 평가하기는 다소 부족함이 있겠지만, 일단 제가 느끼는 바를 솔직하게 얘기하자면 그냥 스테레오 이어폰, 그러니까 공간감이라고는 일체 느껴지지 않고요. 오히려 QCY T1에서는 이런 중저음이 좀 강하게 들렸던 그런 것에 반해서 QCY T3는 이도 저도 아니에요. 그냥 스테레오 이어폰, 예전에 중국에서 아주 저가로 판매하던 1,000원짜리, 2,000원짜리 그런 이어폰 있잖아요. 그런 느낌을 강하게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가격이 저렴하니까 그냥 참고 넘기자, 이건 좀 너무한 것 같아요. 일단 저렴하다는 그 기준은 정하기 나름이겠지만 2만원 정도, 그 쿠폰을 아무리 적용해도 2만원 이상은 줘야 되거든요. 이건 돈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밍밍한 스테레오 음질을 제공할 바에는 차라리 국내에 있는 비슷한 가격대의 제품을 구입해서 쓰는 게 오히려 낫지 않는가 싶은 그런 생각까지도 가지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지적하고 싶은 부분이 터치 기능입니다. 이것이 편의성을 위해 제공이 되었다고 하는데 실제 사용하면 제가 원치 않은 그런 동작을 하게 되더라고요. 다음 곡으로 넘어간다든지 아니면 볼륨을 자기 멋대로 조절해서 그냥 높였다가 낮췄다가 이렇게 한다거나, 아니면은 그냥 음악을 멈춰버려요. 일시 정지를 시키거나 이런 제가 원치 않은 그런 동작을 하기 때문에 다시 또 이렇게 터치를 해줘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는데요. 가끔은 그냥 이 인공지능 AI가 들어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제가 원하는 저희 마음속을 읽는 그런 AI라면 저에게 도움이 되겠지만 이것은 그냥 자기 멋대로 하기 때문에 솔직히 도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쓰다 보니까 이런 게 너무 불편해서 차라리 터치는 없애고 QCY T1처럼 그냥 버튼으로만 삽입을 해 주었으면 더 좋았을 걸 하는 아쉬움이 남더라고요. 네 번째는 ear tip입니다. 제가 이거 개봉기를 통해서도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 제 귀가 좀 큰 편이라서, 귓구멍이 큰 편이라서 ear tip이 여러 개 들어있는 것 중에 제한테 맞는 것을 선택해서 이렇게 끼우는 게 보통인데요. 이건 딱 하나, 이렇게 딱 하나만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착용하다 보면 헐렁헐렁 거려 가지고 빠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냥 비슷한 에어팟, 그 디자인이 비슷한 에어팟을 사용할 때는 하나만 제공하는 함에도 불구하고 귀에 잘 맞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또 다른 ear tip을 다른 이어폰에서 한번 뽑아 가지고 설치를 해봤어요. 착용을 해봤는데 그냥 쓸 때는 좋은데 다시 그 충전 케이스에 넣을 때는 뚜껑이 닫히지를 않습니다. 이 문제 때문에 결국에 순정 그 ear tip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게 상당히 불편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귀가 좀 특별하게 특수하게 <laughs> 생겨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좀 ear tip을 다양하게 좀 제공을 해줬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남는군요. 오늘은 QCY T3를 제가 한 달 정도 사용하면서 본인이 느꼈던 그런 불편함을 네 가지로 요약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가성비라고 너무 1탄에서, 그러니까 T1에서 너무 잘 알려져서인지 T3에 대한 기대감도 상당히 높았던 게 사실인데요. 그 다음 버전에 나오는 것이라면 좀 더 심혈을 기울여서 이렇게 좀 제작을 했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고요. 물론 이제 이 가격에 그냥 써라 라는 소리를 한다면 뭐 할 수 없겠지만, 일단 그래도 이렇게 시리즈가 계속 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다면 좀 더 제대로 만들었다면 더 인기가 좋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계속 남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제가 솔직하게 한번 정리를 해드렸고요. 다음 시리즈가 나온다면 꼭 제 유튜브를 보고 좀 적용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특히 페어링 부분은 정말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어디에서나 안정적으로 연결이 되는 것은 무선 이어폰의 기본입니다. 이 기본을 지키지 않는 제품이라면 사용자가 이용할 그럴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신경을 써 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